어, 오늘은 어, 올해 표어인 미래비전으로 세워가는 은혜교회, 그 주제 설교라고도 할 수 있는 미래비전 시리즈 그 두 번째 시간, 고난이 유익인 이유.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고난이 유익인 이유.
고난이 유익인 이유.
예. 어떠한 중요한 프로젝트와 그리고 어떤 중요한 어, 과업을 결론을 잘 도출해내려면 힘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힘이 들고 고통스럽고 때로는 버겁기까지 합니다. 사실 고난을 좋아하는 이는 아무도 없을 겁니다. 제가 오전 여덟 시 오십 분 주일학교 가가지고 학생들한테, 아이들한테 어, 지금 방학 기간인데 어떠냐 그랬더니 학교 안 가니까 너무 좋다는 거예요. 예, 학교 안 가고 자유시간이 많아서 좋다. 근데 더러는 어, 엄마 아빠가 학원으로 어, 보내기 때문에 똑같아요. 이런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예. 여러분, 자유스럽고 그리고 내가 뭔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이런 것은 참 우리에게 즐거움이 있습니다. 예. 뭐 아이들만 그럴까요? 아니에요. 우리 어른들도요. 뭐 휴가다, 어, 그리고 자유시간이다. 예. 그러면 얼마나 그 시간이 달콤하고 또 굉장히 즐거운지 모릅니다. 그런데 뭔가를 열심히 일을 해야 되거나 그리고 뭔가에 몰두해서 어떤 일을 감당해야 되고 부담스럽고 그런 일들은 고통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뭐 잘 아시다시피 젊어서 고생은 사서라도 한다라는 말이 있지만 요즘 젊은이들에게 그 이야기를 하면 쉽게 잘 납득이 안 되고 용납도 안 됩니다. 그만큼 우리 자녀 세대는 사실 고통스러운 과정들을 거쳐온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조그마한 어려움이 있어도 그냥 쉽게 무너질 수 있고 그리고 그 고통을 피하려고 하는 경향성을 보이기도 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 부모 세대, 그리고 나름대로 좀 연배가 그렇게 높진 않지만 인생의 파도를 많이 겪고 했던 분들 경우에는 참 만만치 않은 그런 인생 가운데서 고통의 시간들을 많이 경험한 분들도 더러 많이 계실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고난에 대해서 분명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이야기하는, 언급하는 고난은요, 우리가 흔히 일상적으로 생각하고 이해하는 그런 고통의 차원하고는 조금은 차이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그 우리가 생각하는 고난, 고통, 그거보다는 더 깊은 그런 의미와 뜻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이 이야기하는 고난을 통해서요, 사람들은 성경을 자세히 우리가 살펴보면 여러 가지 그런 믿음의 조상들이나 그리고 여러 사람들의 경우도 보지, 보지만 그들이 고통을 직면했을 때 고난을 통해서 여실히 인간의 연약함이 여실히 드러나게 됩니다. 표현됩니다. 정말 이렇게 겉으로 치장하고 어, 그랬던 것들이 다 낱낱이 드러나요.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이 보다 분명해지는 그런 역사들을 많이 우리는 살펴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에서도 나오듯이 고난이 유익인 이유가 분명한 것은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이 고통과 고난이 너무나도 개인적으로 공동체적으로도 어려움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이 이야기하는 고난과 고통을 통과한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축복과 성숙함에 이르는 그런 결과를 우리에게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익함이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을 히브리어로 아나, 아니라고 합니다. 아니. 예. 참 저는 이 원어를 살펴보면서 아니 그러니까 저는 재밌는 생각이 나요. 너 고통스럽고 싶니? 아니? 안 받고 싶은 거죠. 예. 그러면 좀 웃어주셔야 되는데 웃는 포인트를 놓쳐가지고 이렇게 안 웃어주시는데, 여러분, 고난이 왔을 때 네 하고 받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아니, 안 받고 싶어요. 예, 여러분, 그래서 히브리어가 아닙니다. 예, 고난이요. 그런데요, 이 히브리어가 이야기하는 이 고통의 단어인 이 아니라는 뜻은요, 사람이 고통을 겪었을 때 자신의 상황이 녹록치 않음을 경험하면서 자신의 한계치를 느끼면서 하나님 앞에서 지극히 낮아지고 겸손해지는 그 과정이 아니에요.
예. 여러분, 그래서 성경이 이야기하는 고난, 그것은요, 낮아짐, 겸손하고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고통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 고통을 통해서, 어려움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아, 탄식할 수도 있지만 낮아지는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낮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헬라어로는 이 고난을요, 파트헤마라고 하는데요. 이 파트헤마라는 뜻이요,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아주 중요한 구절이죠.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여기에서 쓰인 단어가 파트헤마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성경이 이야기하는 고난은요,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낮아지는 것을 이야기할 뿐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고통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에요. 그것이 아니 그리고 파테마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이것은, 이런 고통들은 하나님이 주신다는 특징이 있어요. 내가 실수하고 내가 게으르고 내가 불성실하고 내가 세상을 막 살아서 당하는 고난의 의미가 아니라, 여러분, 그런 고난들은 그냥 일반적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고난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정말 잘못 살아요. 방탕하게 살아요. 그리고 대충 살아요. 마음대로 살아요. 여러분, 그러면서 내가 당하는 경제적인 고통이나 그런 사회적인 지탄이나 그런 어려움들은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안 주셔도 받게 돼 있어요. 그냥 그런 고통들은 내가 그냥 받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마치 바닷가에 가면 파도가 그냥 나의 상황과 의지와 상관없이 지구가 자전하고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하는 것에서 그냥 파도가 그냥 몰아치고 파도가 치고 또 치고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그냥 다가오는 고통이에요. 그런 고통들은. 그런데 우리가 지금 오늘 시편 백십구 편이 이야기하는 이 고난, 성경이 이야기하는 이 고난, 이 고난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이에요. 그래서 유익이 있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진짜 이 고난을 우리가 어떻게 잘 성경적으로 이해하고 해석하고 우리의 삶에 적용하느냐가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보니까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하는 다윗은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예요. 그런데 그의 일생을 놓고 보면 다윗은 너무나도 많은 고난과 고통을 겪은 사람이에요. 진짜 속된 말로 죽고 싶은 날이 너무 많아요. 한두 번이 아니에요. 제발 그냥 오늘 그냥 인생을 마감하면 좋겠어요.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런데 그런 고난의 고통의 그 험난한 과정들을 거치고 그런 고통의 무게를 견디고 다윗의 영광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잘 이야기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지금 시편 백십구 편을 통해서 칠십일 절을 통해서 고난이 내게 유익입니다. 이게요, 신앙의 고백이에요. 여러분, 사실 이 말씀은 고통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나에게 주시는 고통을 겪지 않은 사람은 잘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구절일 수밖에 없어요. 다윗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고난을 통해서, 이 안위를 통해서 한없이 하나님 앞에 낮아질 수밖에 없었어요. 때로는요, 하나님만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도 너무나도 처참하리만침 낮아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냥 비굴할 정도로 낮아져요. 그러면서 다윗에게는 탄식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서 되겠냐, 이런 탄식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진짜 야, 이거 내가 이렇게 살아서 되나? 그런 고난이, 고난 가운데서 막 탄식이 나올 때가 혹시 있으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일이든지 뭐 어떤 과정이든지 뭐 그걸 통과하면서 야, 내가 이렇게 살아도 되나? 이런 고통의 어떤 절규 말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또 믿음의 사람들은요, 공통적으로요, 하나님께서 그를 고난 가운데서 낮추시니까, 겸손하게 하시니까 그게요, 자신을 망가뜨리고 그리고 자기 자신이 그냥 찢겨져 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때 비로소 자신의 존재 이유와 가치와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발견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 뭐겠습니까?
여러분, 진짜 우리가 낮아질 때가 있어요. 내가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그냥 나는 한 지하 한 이 층 생각했는데 지하 하나님께서는 막 이십 층까지 내릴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라고 하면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이라면, 고통이라면 그것을 발견하게 된 사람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어떤 길을 걸어갑니다. 여러분, 그런데 반대의 사람도 있겠죠. 여러분, 다윗을 그렇게 죽이려고 했던 사울 같은 사람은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교만된 사람이에요. 그는 처음에는 겸손했지만 그러나 사람이 바뀌었어요. 왕이 되고 나서 변질됐어요. 네, 교만해졌어요. 그러면서 사울은요, 자신에게 주어진 왕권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임을 분명히 처음에부터 알았어요. 여러분, 이 사울은 나는 정말 이 왕이 되기에는 부적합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도 했거든요. 그런데 정작 왕이 되고 나서는 그는 교만해졌어요. 그리고 끝까지 자기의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분투하다가 그냥 이내 몰락해버린 인생이 사울이죠. 여러분, 그러나 다윗은요, 철저하게 자신의 왕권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죽는 날까지 잊어버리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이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왔구나. 그럼 뭐겠어요? 하나님이 뺏어가실 수도 있겠구나, 하나님이 거두어 가실 수도 있겠구나를 생각한 사람이에요. 이게 영원히 지켜질 수도 있지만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하나님이 그것을 거둬가실 수도 있겠. 왜요? 그 모든 권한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것을 안 사람은 다윗이고 그것을 모르고 그냥, 그냥 망해버린 사람은 사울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정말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 정말 고난을 통해서 겸손해지고 낮아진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굉장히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유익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요, 내게 고난 당함이 오히려 유익하다라고 다윗은 고백하는데요. 여러분, 여기에서 유익에 쓰인 히브리어 원문의 단어가요, 토브입니다. 토브. 제가 어, 토브 하니까 기억나는 게, 제가 이렇게 어, 신안에 있을 때 목포로 나가서 주로 이제 미용실을 가고 그랬는데, 아, 남악 신도시에 토부 미용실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 항상 가면은 거기에 그, 그 미용실 원장님이, 어, 씨씨엠 음악을 틀어놓으세요. 예. 교회를 다니시는 분이 분명히. 그래서 토부 해가지고, 어? 토부? 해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성경을 또 읽다가 찾아보다가 하면서 그때부터 알던 단어가 토부입니다. 이 토부가 뭐냐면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창조의 역사를 행하시면서 내가 보기에 좋았더라. 그 좋았더라가 토부예요. 네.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단골이었는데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다른 데로 옮겼는데 저희 아들은 끝까지 거기를 고수해서, 예, 광주 오기 전까지 거기서 그냥 끝까지 머리를 깎겠다고. 예, 토부. 여러분, 토부가요, 좋았더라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다윗이요, 고난당하는데, 여러분 힘들잖아요. 고난당하는데 뭐가 즐겁습니까? 근데 고난당하는데 내가 하나님 즐겁습니다 그런 거예요. 토부 그런 거예요. 여러분 한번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고난이라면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게 토부예요. 이게 토부. 예. 여러분 사실 아니 고난당하는데 뭐가 좋아요? 여러분 조금 좀 심하게 표현하면 미친 거 아니에요? 아니 힘들고 고난당하는데 뭐가 좋다고 실실 웃고 좋습니다 그래요. 이게 분명한 신앙의 고백이에요. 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까? 분명히 고난이 경험되어질 때에 고통스럽고 때로는 죽고 싶고, 야 부담되고, 야 이거 감당하기가 쉽지 않은데, 야 내가 이거 이거 고통의 터널을 뚫고 나가기가 쉽지 않은데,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도 결과적으로 결국에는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유익하게 하신다. 아멘. 성경이 그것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다 이렇게 따져보니까 부분적으로 보면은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웠는데 종합적으로 결론 지어보니까 너무나 좋은 거였어요. 그게 유익함이었어요. 그래서 고난이 좋았더라. 그래서 오늘 고난이 유익인 이유, 그것에 대한 부제를 쓴다면은 고난이 좋았습니다. 그걸 어울릴 거예요. 고난이 좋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앙의 고백이기 때문에 여러분 세상에 있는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은 아마 웃을 거예요. 고난이 좋습니다. 이 뭔 뚱딴지 같은 얘기인가 그럴 겁니다.
여러분, 세 가지로 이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고 말씀을 좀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왜 다윗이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서 고난이 왜 유익입니까? 라고 했겠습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 보니까요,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나님께서요, 우리로 고난을 허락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때로는 그것이요, 채찍질과도 같아요. 고통스럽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누가 그 대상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를 채찍질함과 같이 징계도 하신다. 여러분, 분명히 어렵고 힘든 고통의 과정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어떻게 여기시냐? 훈련의 과정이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훈련의 과정. 훈련의 과정으로 여기신다는 거예요. 정말 당사자인 나는 이게 뭐 하나님 너무하시네, 아버지 너무하시네, 나를 왜 때립니까? 이러는데 하나님은 야, 훈련이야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사관학교에 힘든 교육과정을 거쳐야 빛나는 소위 계급장을 달지 않습니까? 장교가 되죠. 여러분, 사병훈련하고 장교훈련하고 같습니까? 강도나 질적으로 차원이 다르죠. 왜요? 리더들을 세우고 리더들이 되는 것이 사관학교인데, 여러분 또한 다른 예를 들면은 취미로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즐겁게 할 수 있어요. 하다가 그냥 동주에, 도중에 그냥 어, 나 그냥 급한 일 있어. 나 집에 가야 돼. 어, 회사 가야 돼. 이럴 수 있어요. 아마추어들. 왜요? 취미니까요. 그리고 그들의 운동량은 그렇게 크지 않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직업으로 운동을 하는 사-, 운동선수들은요, 정말 단내가 날 정도로, 입에서 단내가 날 정도로 운동할 겁니다. 강도가 달라요. 그런데 성경에서 보니까 우리에게 고난을 주심은 우리를 자녀이기 때문에 고난 주신다. 왜요? 신앙생활은 질적으로 성숙함에 이르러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져 가야 되기 때문에 그 고난의 터널을 통과하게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하나님, 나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 받기 싫습니다. 그러면 그것은요, 하나님을 떠나서 가출해버리는 거예요.
교회를 그냥 떠나버리는 거예요. 믿음을 떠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고난도 없어요. 자기 마음대로 사는데. 그러면 이제 일반적으로 세상에서 당하는 고난이 막 쏟아지겠죠. 그러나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을 통과하지 못했기 때문에 믿음의 성숙함은 이룰 수 없죠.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은 받을 수가 없죠. 그겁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고난이 왜 유익하냐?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거죠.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요, 다윗이요, 고난을 통과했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율례를 배우게 돼요. 여러분, 율례가 뭡니까? 율례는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법과 규례와 명령이 율례예요. 법과 규례와 명령. 여러분, 그러니까 뭐겠습니까? 하나님이 야, 나의 백성이면 너희들은 마땅히 이것을 원칙으로 규범으로 지켜 행해야 돼 라고 하는 명령서가 율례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전에는 고난이 없었을 때는 자기 마음대로 사니까, 내 뜻대로 사니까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까? 왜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고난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낮아지는 것이 있었어야 됐는데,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어야 되는데 그 과정이 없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저버려요. 그런데 다윗은요, 고난 가운데서 겸손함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율례를 배웠습니다. 여러분, 율례가요, 히브리어로 후크라고 하는데 이 후크라는 말이요, 새기다 뜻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뭐겠습니까? 다윗은요, 이전에는 그냥 문자적으로만 율례를 배웠다면 고난을 통해서는 이 자기에게 주시는 율례를 가슴에 새겼다는 거예요. 가슴에 새길 정도로 이제 더 이상 없어지지 않는 거죠. 그럴 정도로 마음에 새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율례를 받았다는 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말씀에서 떠나지 않는 사람이 된 거예요. 끝까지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된 거죠. 여러분, 사실 고난하면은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욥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욥이 고난의 터널을 뚫고 마침내 고백하는 그 고백이 무엇입니까? 유명한 말씀이죠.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이죠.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청각적으로만 그냥 적당히 들었다면 고난을 통해서 보다 눈으로 보는 것처럼 선명하고 확실해졌습니다. 그죠? 고난받기 전에는 하나님의 뜻이, 율례가 직접적으로 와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도 또 욥도 고난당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뜻을 결코 벗어나지 않겠습니다. 주의 길을 끝까지 말씀의 명령을 따라 나아가겠습니다. 율례를 따라 나아가겠습니다. 그거예요. 마지막으로요. 고난이 유익인 이유는요, 이것을 경험하지 못했다면, 고난을 경험하지 못했다면 하나님의 은혜 또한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이라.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로 십 절에 보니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라. 토부 즐거워하노라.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다. 아멘. 이 다윗의 고백이요, 고난을 경험했기 때문에 나오는 은혜의 고백이에요. 사도 바울은요, 자신의 약함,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고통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강함을 확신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하나님이 능하게 하시는 것을 확신하고 경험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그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 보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고난의 순간, 고통의 터널을 통과할 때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실 것은 나 혼자만 하나님은 걸어가게 아니하신다. 그 고통의 순간에도 능력의 주님, 사랑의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아멘. 여러분, 그것을 꼭 기억하고 하나님은 고통도 주시지만 징계도 주시지만 그러나 나를 붙들고 계신다. 나를 끝까지 사랑하신다. 그러니 그 고난이 끝날 때까지 나를 견디게도 하신다. 피할 길도 주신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고난이 나에게 종합적으로는 합력해서는 유익이다. 그 모든 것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다. 여러분, 그런 고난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자세가 바로 세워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